예, 아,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근데 어디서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만난 적 있나요?
어, 누구지? 어제 많이 본 듯한 닉네임인데?
아, 그 혹시 기억났어요?
어? 저번에 저 영상 올려주신다고 했잖아요.
그랬나? 아, 나 분명 영상 다 올렸는데?
저 맨날 한 달 동안 지켜봤는데, 한 달 동안이나 지켜봤는데, 저번에 2주 뒤에 2주, 아, 2일 정도 걸린다 그랬는데, 결국엔 한 달 기다렸는데 안 올렸더라고요.
우리 줌바가 아닌 잠바님 반갑습니다.
<laughs>
아, 진짜, 아, 내가 내 영상 찍은 거 놓고 내가 왜 까먹었나? 아, 미안해요. 그러면은 내가 이거 너무 죄송해가지고 내가 이거까지 내가 어떻게 또 편집을 해야겠네.
아,
아, 안 되겠어요. 내가 진짜 다른 분들 영상 한 번씩밖에 안 찍었거든? 우리 잠바님 한 것만 내가 영상 두 번 찍는 거야.
아우, 저 그때 마음의 상처를 얼마나 입었는데요.
<laughs> 그래요. 아, 제가 그 상처를, 예, 내가 다 치유해드릴게.
아, 아니, 어, 기다려, 기다려.
아나 보는 중. 아, 이거 된다, 된다. 아, 왜 이게 이렇게 돼? 아나 잘랐고, 그 다음에 한조 보는 중.
오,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한조 봐봐. 그렇지. 그 다음에 라인. 라인 나이스. 그렇지.
오,
이게 바로 드링크 윈스턴. 오케이? Got it?
아, 믿고 있었습니다.
<laughs> 그쵸. 믿고, 믿어야 돼. 날 믿어야 돼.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됩니다.
<laughs> 주님을 믿고 있었습니다. 아멘.
이제부터 제가 당신의 주님이 될게요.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.
아, 아, 좋아요. 신천지가 되는 건가요?
<laughs> 예, 시청, 나를 그런, 나는 그런 허접한 종교에 비유하지 마.
<laughs>
라인 힐 밴이다. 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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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어, 아,
2층 저랑 같이 띄워줄 수 있나요, 이거?
아, 저 송하나예요.
아, 그래요? 아, 왜 또 송하나가 됐어? 아이고.
아, 제가 약간 그 고등학생 어운데요.
네. 네, 뭐요? <laughs> 뭐라고 했어요, 방금?
<laughs> 제가 고등학생을 싫어해가지고.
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전 또 순간 또 고등학생을 좋아한다.
아, 아, 네.
궁 찼어? 궁 써, 그치, 그치.
어, 오,
자리 보는 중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안 돼.
아나 잘랐고.
오,
자리야 보는 중.
오케이, 오케이.
자리 잘랐고, 오케이! 윈스턴 캐리.
오.
오케이! 이게 또 드링크 윈스턴. 전 사실 진짜 파리를 다녀온 적이 있었어요.
아, 진짜요?
2018년 2월 달에 제가 다녀왔었죠, 파리를.
오, 그거 얘기하신 것 같아요.
<laughs> 이 부분은 편집!
오, 오.
자리 끌었다! 죽어라! 이 자식아!
아, 아,
<laughs> 누구야, 누구야? <laughs> 둠피 따위? 무섭지 않아. <laughs> 잘랐다.
아, 아,
넌 주먹으로 잡는다 내가. 에, 어딜 자살하려고. 너는 고통스럽게 나한테 죽어야 돼. 아우, 주방 좋아요. 어딜 끌라고. 어디를 끌라고. 그렇지, 궁 좋았다. 오케이, 우리 잠바님 궁 너무 좋았어. 역시 우리 잠바님. 자리야, 뭐야, 밀었어. 나이스. 어쨌든 이겼다.
오, 이겼네?
이겼다. 제가 이제 영상을 만들려면 편집을 해야 되잖아요. 편집이 너무 귀찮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걸 어떻게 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
그러면 일단은 제 거는 무조건 만드세요. 그 다음에 유튜브를 그만두는 겁니다.
자, 영상 여기까지만 찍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더 이상 진전이 없네요. 아, 접어야겠다. 에이! 자, 이제 컨셉은 이거예요. 한 달 전에 만났는데 내가 편집하는 걸 까먹었어. 근데 어쩌다 다시 만난. 자, 일단 그러면 우리 처음부터 좀 시작을 하는 걸로 하죠.